뭐 해서 더 가격으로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제품만으로는 사실 이게 좀 힘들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계속해서 오늘은 월요일 아침 외부 업체 컨설팅을 가는 인천을 가고 있어요. 제조 기반의 시설이 있는 업체라고 제가 듣기는 했는데 일단 상담 진행을 하고 어떻게 좀 우리가 마케팅을 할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침이어서 너무 목소리가 잠기네요. 최근에 유월달, 삼월달에는 진짜 틈만 나면 책 쓰는데 계속 좀 시간을 보냈던 것 같고요. 겨우 겨우 마무리를 지었고 책을 완료를 한 건 사실 일월인데 그 아시죠? 그러니까 뭔가 그거를 계속 보다 보면 또 수정할 게 생기고 또 보완할 게 생기고 아, 이게 좀 뭔가 더 완벽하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욕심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너무 아쉬웠었던 것들도 좀 있고 막 그래요.
이제
안녕하세요.
원래 폐기 처분돼야 되는 가죽들을 다시 가져와서 거의 무료 수거해서 그거를 이제 재활용하는 기술을 가지고 새로운 원단을 만들어서 파는 거거든요.
네. 네. 음, 이에스지네요.
네, ESG 기업이고 원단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뭐 폐 타이어나 자동차 시트 같은 가죽 가지고도 리사이클링도 하고, 네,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폐 가죽에서 콜라겐 추출해서 그거 가지고도 원료로 이제 만드는 그거는 아직 만드는 중이고, 뭐 나라에서는 공모 사업에 뭐 마케팅 컨설팅이나 디자인 컨설팅 쪽으로만 신청을 했는데 아마 딱히 제대로 된 걸 받으신 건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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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그러세요. 제품으로만 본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좀 차별성 있는 제품인 거는 아닌 건가요?
제가 듣기로는 저 기술을 가진 게 이제 저희밖에 없다고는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특색을 살려서 이제 뭐 공모 사업이나 이런 걸 신청하시기는 하는데, 뭐 스마트 스토어 이번에 뭐 지원하는 것도 그렇고 저희가 아직까지 올린 것도 없고 저희 안에 마케팅 전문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네. 음, 음. 음. 제품을 아까 전에 우리 가죽을 가져와서 가죽 갖다가 뭐 이런 거를 이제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소비자들이 이걸 봤었을 때, 아, 이게 폐가죽을 이용한 거다라고는 알긴 하겠지만 디자인적으로 봤었을 때 결국엔 이제 명함지갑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 디자인적인 걸 봤었을 때의 큰 차별성이 있는 그런 거는 건 아니잖아요.
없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좀 내세울 수 있는 게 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거냐, 아니면 기능성이 있는 거냐, 아니면 뭔가 뭐 일반 가죽은 뭐 불에 잘 타는데 우리 거는 뭔가 그런 게 아닌 거다, 뭐 이런 뭔가 차별성이 있는 게 있는 건가 제품.
그렇죠. 차별성 있는 게 진짜 지속 가능한 소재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고.
환경적인 부분인 거죠.
네, 그렇죠.
이게 사실 뭐 아시겠지만 요 제품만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차별성 만들기는 기능적으로 좀 쉽지는 않아요.
네.
근데 뭐 사실 분위기 자체가 이미 나라에서도 그렇고 큰 대기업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뭐 이 제품을 할 거냐, ESG 소재를 가지고 우리가 선택할 거냐라고 하게 되면은 이제 ESG 있는 업체만 선별을 큰 기업부터 이제 하니까 분위기는 어찌됐든 간에 좋기는 하거든요.
네.
왜냐면 저도 이제 ESG 관련해가지고 큰 기업들이라는 그 소통하거나 뭐 ESG 경개발원 대표님이랑 얘기를 나눠보면은 큰 브랜드라든가 큰 회사부터라든가 관공서부터도 뭔가 우리가 납품을 받을 때부터 이제 ESG 그 회사 하냐 안 하냐부터 이제 선택을 하니까 분위기만 본다라고 하게 되면 사실 회사 내부적으로는 조금 분위기는 좋으니까요.
맞아요.
근데 이제 제품 자체 차별성이 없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홈페이지 자체에 우리가 이런 회사입니다라는 걸 보여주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좀 보여드렸었던 회사 중에서 어찌 보면은 결이 좀 맞으실 수 있는 이에스지를 되게 잘하고 있는 보호글이라는 회사거든요. 되게 단순하게 냄비 판매하는 회사예요. 냄비, 이 사각형 냄비를 최초로 개발했었던 회사거든요. 사실 이 제품을 실제적으로 개발하고 나서 우리나라에서 카피 제품이 진짜 많이 생겼었어요. 고민을 하셔가지고 어떻게 할까 해가지고 이제 이에스지를 좀 많이 녹여내셨는데 포케이 프로젝트라 그래가지고요. 여기는 한번 고객이 되게 되면은 한 이, 삼 년 쓰다 보게 되면은 내가 냄비를 다시 사야 되는데 내가 쓰던 거를 다시 본사로 보내주면은 새 제품 보내줘요.
음, 음, 어,
대신에 원래 냄비가 뭐 한 오만 원, 육만 원인데 한 만 원, 만 오천 원만 내게 되면 새 제품 계속 보내줘요. 그러니까 주부들이 한번 고객이 되게 되면은 내가 이 제품 회사는 계속해서 단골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이에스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제조사만이 할 수 있는 기술이고, 우리는 환경을 생각해서 버리는 냄비를 다시 녹여서 새로운 제품 만들어줍니다 라는 거를 이제 활성화하고 있는 거고, 이걸 이용한다라고 하게 되면 영양제를 쓰시던 걸 한 거를 우리한테 다시 보내주시면은 뭐 다시 보내 이렇게 해야 이것도 좋은 방법이기는 해요.
음, 네,
실질적으로 뭐 폐가죽을 이용해가지고 고가 제품을 이용하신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두 분이 쓰시는 이제 다이어리 있잖아요.
네,
이제 고가의 다이어리 같은 경우를 우리가 플래너를 차라리 만들어가지고 십만 원대 정도의 고가에 이제 만들어서 하면 이십 대, 삼십 대 타겟들도 이제 다이어리 정도는 가능할 수 있거든요.
음,
사용할 때마다 일 년, 이 년마다 좀 이제 커버를 바꿔줄 수 있다. 나이가 좀 있는 분들보다는 요즘 들어서 환경을 생각하는 이십 대, 삼십 대가 좀 더 많이 올라오니까 오히려 좀 명함 지갑보다는 다이어리 커버 쪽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저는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최근 들어서는 아시겠지만 뭐 알리익스프레스라든가 테무에서 더 가격으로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계속해서 지속 가능성 이거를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보호글 같은 경우에는 단골 고객층을 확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도 이제 카카오 채널에서 보호글 검색하시면은 회원수만 거의 한 채널톡에서 한 오만 명 가까이 많이 있어요.
어,
그 채널톡을 활용을 해서 설문조사하고 주부분들한테 뭐 상품권이라든가 뭔가의 스타벅스 이런 것들을 계속 발행하면서 소비자 분석을 많이 해요. 폐 가죽을 가져오셔서 그걸 생산을 다 직접 하시는 거죠.
그쵸.
그렇다라고 하면 현업에서 십 년, 이십 년 하셨던 분들의 경력 이런 것들을 다 나오고 일 년마다 바꿀 수 있는 뭔가의 아이템으로 해서 단골 고객을 확보를 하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홈페이지 만드는 것보다 더 많이 공을 들이는 건 이제 제품 스토리. 그냥 뻔할 수 있게끔만 우리가 보여주게 되면은 사실 그냥 소비자들은 그냥 싼 것만 찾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 사용하셨던 분들의 인터뷰라든가 이런 것들.
콘텐츠를 하시면 이제 좋기는 한데, 최근에 인스타로 제품 판매를 잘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음, 이거 오, 그러세요?
아, 저 이거 봤어요. 저 실제로 사 먹은 적도 있어서. 네.
네. 이분도 되게 인기가 많으세요.
맞아요.
실제로 본인이 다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대표님이시죠?
오천구백 원에 제가
말씀드려요.
음.
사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대형 사고죠.
음.
초특가 오천구백 원에 사르는 소곱창 막 놓고 배 터지게 한번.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유명하고요, 컨텐츠로요. 여기는 이제 작년에 좀 대박이 났었어요. 부채춤 춰가지고 난리가 났었던 쪽이죠. 오는 손님들 우리가 부채 요거 나눠줄 테니까 들어와서 춤추세요라고, 그 춤춘 거 중에서 잘 춘 사람은 우리가 한우 세트 드릴게요 하니까 사람들이 한우를 준다고 하니까 이제 춤을 춘 거고. 비틀집의 경우, 예, 꽃집 사장님 여기 이거 그냥 올려놨다가 이게 바이럴이 돼서 마침 이 꽃집의 사장님이 뮤지컬 배우였잖아요.
맞아요. 꽃집 사장님.
재밌게 한번 춤이라도 춰볼까 했는데 이게 바이럴이 된 거고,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제 그렇게 춤을 추게 된 거고. 그래서 이거가 다 공통점이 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제품만으로는 사실 이게 좀 힘들어요. 제품의 차별성이 없다라고 하면 다른 거라도. 예.
돌 파시는 분이 맞아, 그것도 막 누가 사요?
온양국산 그것도 맞아요. 네, 사요.
원래는 그렇게 납품하는 돌인데 그분이 음. 너무 열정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드님이시래요.
그러니까 예, 되게 맞아요.
그 스토리텔링 된 거지.
이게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순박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게 사람들한테 좀 진정성이 가가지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거의 천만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이게 구백만 갔으니까.
맞아요. 안녕하세요. 막 그냥 찹쌀. 왜 귀여워요, 아저씨 보면.
안녕하세요.
맞아, 흑자가.
온양석산의 김명성 대리입니다. 저희 온양석산에서 흑자갈을 전국 최저가에 공급해드립니다.
인스타는 릴스를 왜 날 이것을 이끌어낸다. 시킬 뻔했네.
돌 필요 없는데 시킬 뻔했다고.
한 포에 부가세 포함 오천 원에 저희가 공급을 해드리고요. 한 포에 이십 킬로그램 단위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십 킬로그램 단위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면 좋은데 누가 하냐?
누가 할 것이냐. 아,
<laughs> 누가 할 것이냐? 꼭 이게 이슈가 아니더라도 회사 자체가 갖고 있는 거에 대한 차별성, 제가 봤을 때는 그 제품을 가져와서 생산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제품이 어떻게 가져오고 가공하고 뭐하고 하는 거를 더 리얼하게 조금 더 보여주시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저는 싶어요. 네. 문래동이라고 있어요. 그, 어, 아세요?
알아요.
문래동 쪽에 한 사 년 가까이 제가 항상 그 매년 분기별로 교육해드렸거든요. 문래동에 계시는 분들. 그 계시는 분들이 다 같이 합심해서 이 유튜브를 만들었는데, 한 여자 대표님께서 이제 우리 계시는 분들 막 촬영했었었는데, 어, 이게 이만 조회수 정도 나왔는데 별게 없거든요. 사람들이 이제 이런 게 신기한 거예요. 평상시에 못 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돌아가고 뭐가 어떻게 막 가고, 근데 댓글이 여기서 서른 개가 달리고 실제적으로 여기 대표님한테 이 영상을 보고 문의가 막 들어왔어요.
음.
대학생들도 뭔가 여기 평상시에 자기네들이 뭐 과제를 내야 되는데 큰 업체에서 큰 비용만 냈었는데 이 대표님한테 찾아가가지고 과제를 처리하기도 하고 막 그랬었었고, 사업제비도 들어오고 막 그랬댔대요.
아, 그렇죠. 음.
음. 이 과정 자체를 사람들이 신기해하면서 막 보더라고요. 그런 거 있어요. 그 계속 뭐 철만 깎, 깎는 거 뭐 계속 <laughs> 보여주는 그런 것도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식당에서 음식만 계속 아무 얘기도 안, 안, 안 나오는데 음식만 계속 만드는 이런 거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은근히
그런 것처럼 한번 유튜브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